금휘궁 오늘의운세 2월 19일 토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연애운, 직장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성급한 만큼 결과를 빨리 얻기에는 어려움이 나타날 때이다. 면밀한 검토와 확실한 계획을 세워 나아가도록 하라. 가급적 주변 사람들과의 마찰을 피하는 것이 현명하다. 공든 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성급함은 절대 금물이며 여유를 가져라. 평온한 마음가짐으로 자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정신적 자세도 필요하다. 소띠운세. 매사를 처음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추진할 때 모든 점이 순조로워질 것이다. 전문적인 진출은 그 직분에서 새로움과 착실함을 갖고 대의명분에 따라 시도해보라. 순간의 행동보다는 심리적인 갈등에 따라 현실을 직시하고 계획은 서둘지 말라. 도중에 얼마든지 개조할 수 있으니 성급하게 굴지 말고 침묵을 지켜라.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다소 경제적으로 곤란을 당해도 조급해하지 말라. 시간이 약이다. 자신만을 위하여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지 말도록 해야 한다. 노력에 대한 효과가 나타나니 목적 달성에 좋은 기회가 주어진다. 주위의 도움과 협력이 따르니 변화를 시도하고 새롭게 도전하라. 직업은, 재물은 모두 행운이 따르는 운세이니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토끼띠운세. 후퇴하는 것이 보인다. 함부로 밀고 나가는 경향이 많으나 때가 아니다. 쓸데없는 정력과 시간만 소비하지 말고 원전부터 재정비함이 옳을 것이다. 자신도 모르는 상황에서 다소 손해가 따를 경향이 많다. 변화 변동에 주의하라. 예의를 잃게 되면 금전운의 융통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 자만은 금물이다. 용띠운세. 필요 이상으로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말라. 구설과 모함이 뒤따른다.
여유로운 가운데 아랫사람들 잘 챙기도록 하라. 오해, 구설수 따른다. 당신의 책임감과 의무를 다할 때 등 돌렸던 사람들이 되돌아온다. 생각이 많으니 마음이 급해진다. 매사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행동하라. 뱀띠운세. 시작과 끝이 일치하니 성급한 행동은 주위의 구설수만 만든다. 주변과 화합하는 분위기에서 금전운 또한 뒤따른다. 매사가 유리하게 진행되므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라. 불만에 따라 주위의 배신도 따를 수 있다. 서로의 융합을 추구할 때이다. 아집이나 고집으로 큰 기회를 놓치게 되니 주관적인 판단보다는 원만한 처세가 중요해진다. 말띠운세. 자신감보다는 겸허한 자세로 임할 때 명예운 따른다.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좀 더 폭넓은 포용력을 발휘할 때 명예운 따른다. 변화를 꾀해야 하는 시기이니 윗사람과의 마찰은 금물이다. 재물운 따른다. 반복의 생활로 인해 심신의 피로가 찾아온다. 심신의 휴식이 필요하다. 양띠운세. 매사에 인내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초조하고 허탈한 상태에 놓이게 된다. 변화를 구상하는 것은 도리어 손해나 실수를 자초하는 격이다. 뜻밖의 의견 대립이 되면 고독해진다. 주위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라. 서로가 화합함으로써 큰 뜻을 성사시킬 때이다. 금전운에는 안정이 찾아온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회복보다는 곤경에 빠질 우려가 크다. 일의 마무리에 신경을 써라. 계획은 뜻대로 진척되며 지금까지 지연된 문제가 풀리니 사업은 만족스럽다. 무리한 사업 투자나 직업운의 변동에 관해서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 자신의 신념이 관철되려면 저돌적인 힘도 필요하다. 실리를 추구하라. 닭띠운세. 대인관계는 위치를 확보한 만큼 분주하고 소득도 크다. 서로의 성격 차이가 생기면 자존심을 버리고 솔직한 대화로 풀어보도록 하라.
자신의 성격대로 밀고 나가다간 손실과 실패만 따른다. 깊은 안목이 필요하다. 진취성을 가지고 목적을 관철시켜라. 사업은 노력의 대가가 주어진다. 개띠운세. 현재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후일을 도모하는 자세가 현명하다. 계약 문제는 신중을 기하도록 하라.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게 된다. 협동을 하면 순조롭고 상대를 무시하면 큰 손해를 초래한다. 금전운은 분쟁이 있겠다. 쉽게 포기해서는 크게 이루기 어렵다. 끈질긴 노력이 승패를 좌우한다. 돼지띠운세. 예상 밖에 재물운 따르는 시기이다. 착실한 노력이 행운을 부른다. 적극적으로 주관을 갖고 임할 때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으며 금전운 겸비한다. 마음의 자세를 새롭게 다져라. 변화가 때로는 뜻밖의 행운을 가져다 준다. 내부적인 수습이 선행되어야 한다. 확장 계획은 현명하게 처리하도록 하라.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2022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